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 고이 삼십육 번입니다. The transition from an oral culture in which knowledge was handed down through stories, songs, and apprenticeships to a literate one based on the written word was held back for centuries by the lack of suitable writing material. 이야기, 노래, 그리고 도제 제도를 통해 지식이 전수되었던 구전 문화에서 문자를 기반으로 하는 문자 문화로의 전환은 적절한 쓰기 재료의 부족으로 인해 수세기 동안 지연되었다. 주어, 동사는 비동사 과거분사, 수동태 왔습니다. 어, from A to B의 형태로 왔는데요. From A to B가 사이에 다 명사 구가 들어갔습니다. An oral culture를 선행사로 취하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왔어요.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오는데요. 주어 동사는 비동사 과거분사로 수동태 동사 왔습니다. 전수되었다. 무엇을 통해서. B도 마찬가지로 literate one인데요. One은 culture를 의미하는 부정대명사입니다. 이 명사를 꾸며주는 based on 과거분사입니다. 무엇을 기반으로 하는. 주어가 단수라서 단수 형태 비동사랑 과거분사 수동태 왔고요. Was held back을 was delayed, was postponed로 바꿨을 수 있겠습니다. Stone and clay tablets were used, but they were prone to fracture and were bulky and heavy to transport. 석판과 점토판이 사용되었지만 그것들은 깨지기 쉽고 운반하기에 부피가 크고 무거웠다. 주어, 동사 수동태 왔고요. 주어, be prone to, 무엇하기 쉬운, are likely to, tended to로 바꿨을 수 있겠습니다. 비동사 두 번째 동사 왔고요. 주격보어 두 가지 형용사가 왔는데요. 이때 이 형용사들을 수식해주는 to transport은 to부정사 부사적 용법입니다. 옮기기에 부피가 크고 무거웠다. Wood suffers from splitting and is susceptible to decay. 목재는 갈라짐을 겪고 부패하기 쉽다. 주어, 동사 suffers from 겪다, 갈라짐을 겪다. From이 전치사라서 동명사 같고요. 두 번째 동사 주격보어. to부정사는 이때 부사적 용법으로 형용사인 susceptible을 꾸며주고 있습니다. 부패하기 쉽다. Wall paintings are static and space limited. 벽화는 고정되어 있고 공간은 제한되어 있다. 주어 동사 주격보어, 주어 수동태 동사. 이야기, 노래, 도제제도. 도제는 이제 도자기에 글을 새기는 것을 의미하죠. 지식이 그렇게 전수되던 구전 문화에서 문자를 기반으로 하는 문자 문화로의 전환은 적절한 쓰기 재료의 부족 때문에 지연되었어요. 쓰기 재료 중에 석판, 점토판은 깨지기도 쉽고 부피도 무게도 많이 나갔죠. 목재는 갈라지기도 쉽고 부피가 쉽습니다. 벽화는 고정되어 있고 공간이 제한되어 있어요.
The invention of paper, said to be one of the four great inventions of the Chinese, solved these problems, but it wasn't until the Romans replaced the scroll with the codex, or as we call it now, the book, that the material reached its full potential. 중국의 사 대 위대한 발명품 중 하나로 불리는 종이의 발명은 이런 문제들을 해결했지만 로마인들이 두루마리를 코덱스, 즉 우리가 현재 그것을 책이라고 부르는 것처럼 코덱스로 대체한 이후에야 그 재료가 그것의 완전한 잠재력에 다다랐다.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인 paper를 꾸며주는 said라는 과거분사구가 왔습니다. 무엇이라고 불리다. It wasn't until that 하고서 무엇한 이후에야 무엇할 수 있었다. 로마인들이 두루마리를 코덱스로 대체한 이후에야 그 재료가 그것의 완전한 잠재력에 다다랐다. Until 뒤로 주어, 동사, 목적어 왔고요. As 무엇처럼 접속사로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the book이라는 명사 왔습니다. That 뒤로 주어, 동사, 목적어 왔습니다. 이때 replace A with B의 형태가 쓰입니다. Replace A with B. A를 B로 대체하다. That was two thousand years ago, and it is still a dominant form of the written word. 그것은 이천 년 전이었으며 그것은 여전히 문자의 지배적인 형태이다. 주어 동사 주격 보어, 주어 동사 주격 보어 왔습니다. 문자의 지배적인 형태라는 것이 현재에도 여전히 종이에 문자가 주로 쓰이잖아요. 그걸 의미합니다. That paper, a much softer material than either stone or wood, worn out as the guardian of the written word, is a remarkable material story. 돌이나 목재보다 훨씬 더 부드러운 재료인 종이가 문자의 수호자로서 역할을 해낸 것은 놀라운 재료 이야기이다. 주어가 이때 명사절로 왔어요. That이라는 접속사 뒤로 주어 왔는데요. 얘를 한 번 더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어떤 물질인지 동격으로 명사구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돌이나 목재보다 훨씬 더 부드러운 재료다. Softer than 비교급인데요. 앞에 much는 강조부사입니다. 훨씬이라는 의미로 이 다섯 가지의 부사가 비교급 앞에서 강조해주고 있고요. 동사 worn out as 무엇의 역할을 해내다. 이때 이렇게 단어들로 바꿨을 수 있겠습니다.
Is 동사 왔고요. 주격보어 왔습니다. 중국의 사 대 위대 발명품 중 하나로 불리는 종이의 발명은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했어요. 근데 어, 로마인들이 두루마리를 코덱스로 대체한 후에야 그 재료가 완전한 잠재력에 다다랐습니다. 그러니까 뭐 완전한 종이의 형태가 되었다. 그것은 이천 년 전의 일이었고 여전히 문자의 지배적인 형태이다. 돌이나 목재보다 훨씬 더 부드러운 재료인 종이가 문자의 수호자로서, 즉 문자가 쓰이는 재료로서 역할을 해낸 것은 놀라운 재료 이야기다. 주제 읽고 마치겠습니다. The evolution of writing materials, especially the invention of paper and codex, was key to the rise and preservation of literature culture. 글쓰기 재료의 진화, 특히 종이와 코덱스의 발명은 문자 문화의 부흥과 보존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 주어, 동사, 주격보어.